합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문제를 많이 맞춰야 되죠. 문제풀이는 아무리 빨라도 빠른 게 아닙니다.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십이 년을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일 년 안에 끝낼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필요한 게 뭔가, 내 목표가 합격 아닌가요? 합격이잖아요. 뭐 그거 말고 뭐 있나요? 예, 떨어지면 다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합격의 목표잖아요. 목표는. 여기 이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는 순간 좋은 추억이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불합격하시면은 다 잊고 싶은 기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그냥 지상 목표가 그냥 합격인 거예요. 뭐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그런 생각을 의외로 안 합니다. 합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문제를 많이 맞춰야 되죠. <laughs> 그런 거 아닌가요? 고득점을 받아야 되잖아요. 고득점. 예, 합격을 하려면은 문제를 풀 수 있으면 돼요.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예. 그렇다면요, 문제풀이는 아무리 빨라도 빠른 게 아닙니다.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한가하잖아요. 여러분 테니스 배워보신 분 있나요? 예, 저는 그 테니스를 못 칩니다. 잘. 잘 못 치는데 제가 이제 이천칠 년에 사법시험에 붙었거든요. 이때 붙고서는 했던 게 사-, 테니스를 배우는 거였어요. 저희 아버지가 테니스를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뭔가 아빠랑 쳐보고 싶었어요. 예, 내가 드디어 이제 인생에서 쉴 수 있는 시기가 왔다. 이제 입수할 때까지. 그래가지고 테니스를 배웠는데, 아, 막 그 무슨 뭐 무슨 중국 무협 영화를 보면은 일단은 막 청소부터 시키잖아요. 막. 하, 청소를 삼 년을 해야 돼요. 기초가 안 됐어. <laughs> 그러고 테니스도 비슷해. 공부터 죽고 뭐 막 자세 육 개월을 해도 공을 못 쳐. <laughs> 나중에 알았죠. 그렇게 해야 애들이 돈을 오래 내는구나. 시간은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굉장히 비효율적이에요. 우리나라의 교육이 대부분 그래요. 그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이 십이 년이잖아요. 십이 년? 제가 이제 신림동에서 같이 공부했던 친구 중에 고삼 때까지 야구를 한 친구가 있습니다. 예. 굉장히 그 공부를 잘해서 사법시험도 굉장히 우수한 성적으로 붙고, 뭐 지금 이제 판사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최고 로펌이라는 이제 김앤장에 있다가 이제 판사로 옮겨가지고 판사를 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저를 만났을 때는 이제 사실 일 차 합격자 신분으로 둘이 같이 만났던 거예요. 그래서 합격자끼리 이 차 스터디를 하려고 만났던 건데, 그때 제가 얘 얘기를 듣고 정말 쇼킹했어요. 자기가 고삼 때까지 야구를 해가지고 컴플렉스가 있었대요. 자기는 친구들이 뭐 이분의 일 이런 거 말하잖아요. 분수가 뭔지 몰랐다는 거예요. 왜냐면 초등학교 때부터 운동만 했으니까. 맥도날드 이런 거 있잖아요. 맥도날드 이런 거 읽을 수 없었대요, 자기는. 왜냐면 운동만 했으니까. 우리나라 그렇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고삼 때까지 십이 년이 교육을 안 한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이때 재수를 해가지고 명문대에 갔습니다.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달리 말하면은 이 십이 년 공부는 사실은 일 년이면 하면 되는 거였어요. 겁나게 비효율적으로 한 거죠. 겁나게 비효율적으로. 예. 예, 그게 우리 수험도 비슷합니다, 여러분. 예. 우리 수험 별거 아니에요. 그냥 문제를 많이 맞추면 돼요. 청소할 필요 없습니다. 처음부터 사람을 죽이는 걸 배우면 됩니다. 예. 우리, 우리 목표로 처음부터 가는 거예요, 지금. 왜 기풀기죠? <laughs> 예. 그 기출문제를 푸는 것이 우리 목표이기 때문이에요. 기출문제는 뭐죠? 오, 지금은 과거의 문제지만 얼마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맞닥뜨려서 그 문제, 그거 풀었으면 붙었던 그 문제, 그것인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책에서는 진짜 홍보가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믿음을 주려고 얘기, 하는 얘기인데, 기출문제가 이 국가직 같은 경우는 공칠 년부터 공개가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소방직 같은 경우는 이제 십팔 년부터 공개가 됐어요. 군무원 같은 경우는 이십 년부터 공개가 됐습니다. 이거 다 합치면은 이제 뭐 삼천 문제가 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문을 치면 이제 만 개가 넘어요. 그 중에서 제가 추린 거예요. 추린다는 게 내가 생각해 안 중요해 이렇게 해서 뺀 게 아니라 너무 많이 중복이 되기 때문에 중복된 거 좀 빼버리고, 근데 중복된 걸 또 어느 정도는 가져왔어요. 똘똘한 놈을 여기 본문에다 놓고, 그 다음에 조금 덜 똘똘한 애는 여기 날개에다 연습이라고 넣어놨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중복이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문제들을 합치면은, 여기 있는 지문들을 합치면은 사천 개 되거든요. 이거 다 아는 사람 대한민국에 없어요. 저도 몰라요. 네가 썼잖아. 그래도 몰라요. 내가 뭐 천재인가? 이거 돌아서면 까먹지? 저도 오기 전에 여러분들처럼 공부하고 옵니다. 가르칠 때 제대로 못 가르칠까 봐. 안 그러면은 뒤돌아서만 까먹어요. 그렇게 사람 머리가 그렇게 별로 좋지 않아요. 여기 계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보통 사람들이 다 그 신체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객관적이거든요. 예를 들어 여기서 제가 뭐 백 킬로그램짜리 바벨을 갖다 놓으면은 그것을 뭐 대부분은 못 드실 겁니다. 예. 뭐 드시나요? 그럼 천 킬로그램짜리 못 들겠죠. 그거는 금방 알거든요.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거죠, 물리적으로는. 근데 의외로 공부에서는 그걸 잘 몰라요. 공부에서는 그걸 모르고 자기가 천 킬로그램를 들 수 있다고 생각해 자꾸. 못 들거든? <laughs> 철봉에, 철봉에 한 시간 매달리면은 일 조를 준다고 해도 사람들은 못 매달려요. 죽인다고 해도 못 매달립니다. 근데 자꾸 공부를 무한히 자기가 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해. 운동을 무한히 할 수 없다는 건 되게 잘 알고, 무거운 걸 못 든다는 거는 그동안의 경험으로 아주 잘 알고 있는데, 공부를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은 잘 몰라. 못하거든요. 그것은 극한까지 공부를 안 해봐서 하는 얘기예요. 공부를 안 해본 사람들이 수험을 지도하고, 아니면은 뭐 다른 이유로 이제 뭐 조금씩 과장을 하고 그래서 그런 건데, 느끼셨겠지만 저는 굉장히 효율적이고 굉장히 어떤 효율적인 걸 추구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굉장히 냉정한 사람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착한 사람 코스프레를 하지도 않아요. 뭐 예를 들어 뭐, 뭐 다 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말하지도 않아요, 사실은. 예, 그렇게 말하지도 않고 그냥 그 마음은 있는 거예요. 최대한 많은 사람을 합격시키고 싶다는 진심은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최고의 효율과 제일 좋은 방법을 발휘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과정, 그 방법은 냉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뭐 낭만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그냥 문제를 많이 풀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성을 들여서 이걸 해놓은 거예요. 예, 정성을 들여서. 사실은 이것은 능력이라기보다 정성이에요. 그냥 선생님이 정성이 묻어나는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내가 머릿말에도 써놨지만은 내가 고생해야 여러분들이 합격합니다. 내 고생이 조금 더 더해질수록 여러분들이 합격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그거 해놓은 거니까 그냥 믿고서는 이거 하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문제 다 풀면요, 대한민국의 그 어떤 시험도 떨어지지 않아요. 그 어떤 시험도 떨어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무슨 무협지에 나온 것처럼 무슨 막 이렇게 뭐 수련을 하듯이 일단은 기본기부터 정권 찌르기를 삼 년 배우고 뭐 이런 그런 생각을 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시간이 많지 않아요. 우리는 그렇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냥 다음에 시험 보고선 빨리 붙고 떨어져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십이 년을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일 년 안에 끝낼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예.
쉬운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 넘어.